핸드폰이 필요하긴 한데 그 사양이 좋더라고 저거는. 근데 카드로 돈 찾아오래지만 불안하잖아. 이게 남의 거 훔친 걸 수도 있고, 그거 나 남의 거 훔친 거면 또 문제가 돼요. 아, 뭐 300불만 내라고 그러던데 좀 가격을 알아보면은 그 크메르 24시 거기 들어가면 다 나와요. 근데 이게 그거 뭐야, 훔친 것도 있을 테고 그 있잖아요. 불안하잖아요. 그리고 기계도, 근데 기계는 좋더라고. 좋은 것 같더라고. 그래갖고 내가 저 친구한테 <laughs> 딱 만났어요. 그래서 <laughs> 아니, 안 지내겠다. 살 수도 있는데 나 지금 하나 있으면 좋겠어요. 하나는 편집용으로 너무 이게 사양이 떨어져가지고 하나는 공부하고 하나는 유튜브를 공부하면서 해야 되는데 하나 잊어버려갖고. 아, 이거 된장 맛인데? 이런 된장. 아니, 도망가네. <laughs> 찔리는 게 있나? 그거 봐. 수상하잖아. 왜 도망가? 내가 연몰에서 나 보지 않았냐 했더니 도망가네. 그거 봐. 죄를 지면 안 된다니까. 왜 도망가? 나 지금 돈이 살 마음이 있는데 그때는 에이 이제 그만 사자 그랬는데 하나는 편집을 해야 되겠어. 본격적으로 방송을 해야 되겠어요. 짬뽕 방송, 복음도 들어가고 여행 도망가네 저 사람. 카메라 찍힐까봐 그러나? 나한테 그냥 싸게 준다고 300불만 있냐고 막 그랬었는데 그렇게 좋은 걸 300불에 판다는 얘기는 수상하잖아. 훔친 건지. 여기 그거 많거든요. 딱 날치기 해갖고 파는 거. 근데 여기 앉아도 같이 밥 먹어도 되냐고 딱 앉았는데 <laughs> 나야 도망가. 아니 딴 데로 간대. 그래. 얼른 도망가래. 밥 먹으러 간대. 떳떳하면 왜 도망가? 그 떳떳한 제품이면. 근데 분명히 저런 거는 수상한 제품이에요. 그쵸? 어디 가서 훔쳐왔다든지 그런 거지 뭘. 그거 왜 도망가? 떳떳하면. 크메르 24시 올라온 거나 살려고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 중고. 구매 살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데 하나 편집용으로 너무 사양이 떨어져가지고 뭐 한 싼 것도 있고 비싼 것도 있고 그냥 중국 건 안 살라고. 중국 건 backdoor 들어가가지고 해킹 위험이 많아요. 물론 뭐 삼성도 다 해킹하고 하지만 삼성 폰으로 살라고. 삼성이 안전하고 아니면 미국 거 해킹 때문에 내 거 해킹 당했잖아요. 구글 한 3,000명까지 됐는데 나는 뭐 많은 사람한테 복음 뿌리려고 3,000명까지 됐는데 그거 해킹한 거 보니까 좌파에서 했는지 공산당이 했는지 <laughs> 바로 꼬리 도망가네. 그런 애들 많아요 여기. 어떻게 또 여기서 만나네 또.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거, 왜냐면 여기 이제 한국 사람들만 만나는 거, 나한테 오는 거 보니까 소리아몰이나 이런 애연몰에 한국이나 이런 사람들이 그 싸게 왜냐면 여기로 오면은 한국 거 다 저거 되면 여기는 칩을 다시 사야 되니까 한국 거 사러 갈 수도 없잖아요. 근데 여기서 그냥 삼성이나 이런 거 사가지고, 왜냐면 한국 사람 삼성 좋아하니까 사가지고 칩만 바꿔 껴갖고 쓰면 되니까 가격을 싸게 준다면 얼른 사지. 한국에서는 요즘 뭐 X9인가 뭐 갤럭시 X9 이런 거 100만 원 막 줘야 돼요. 근데 여기서 뭐 싸게 한다 그러면 얼른 사지. 싸게 하면. 그잖아요. 한국에서 하려면 100만 원, 더군다나 또 2년 3년 계약을 해야 되잖아. contract를 해야 되는데 여기는 그럴 필요가 없거든. 그냥 공기계 사버리면 되니까. 나도 그 생각으로 한국에서는 살라고 그랬다니까 도망가네. 아, 있어 보라니까 나 살라고. <laughs> 뭐, not bad네. 괜찮은데? 간을 좀 맞춰야 되겠네. 아, 이거 국물 보면 되겠다. 바로 도망가지, 왜? 아, 얘기 인사 좀 하지. 그때 내가, 아, 그 기계 좋더라고. 내가 그때 그렇지 않아도 막 바꾸고 싶었거든. 나, 랩탑 잊어버려갖고 속상해가지고. 하나는 공부하고 하나는 편집해야 되는데, 편집하려면 시간 걸리거든. 그러니까 하나는 편집해놓고 하나는 공부하고 있고 이랬는데, 그것 때문에 화웨이 그때 이게 좀 안 좋은 거 삼성편 오래된 거 산 건데, 그거 받으려고. 좋은 거, 어? 또 같이 쓰고 그때. 떡시유? 이거 간장인가? 시큼한 건가? 아, hello? Can I have what is that? Chili? 아, not this one.
Chili.
Not this one. Yeah. 떡시유? 그 vinegar. 아무튼 왜 도망가? 도망가기를. 걸음아 날 살려라 하시고 그냥 황급히 도망가네. 사람 인상 I not this one. It's too. I correct. I correct.
아니, 아무튼 간에 이게 재밌네, 아주 그 친구. 아니, 나 친구 그때도 되게 잘생기고 friendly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친구 만들고 싶었는데, 이거 반사가 된다. 불나게 도망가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뭐라 그러지? 떳떳하지 못해서 그래요. <laughs> 그때도 그래서 안 샀어요. 왜냐면 300불만 돈 찾아오라는데 뭐 이렇게. 근데 이제 왜냐면 거기에 그 가게에서 가면은 정품이 있고 정품이 있으니까. 여기 뭐 땅콩 이런 소스가 맛있네. 잘 고르면은. Who was that guy? Why he <laughs> moved over there? I said it's okay to eat together, but he go on. 간을 알아서 잘 해야 되네, 이거 여기는. 캄보디아는. 간을 못 맞추면 좀 그래요. 근데 어지간하면 맛있는데 간이 너무 싱거우면 또 맛이 없어. 이걸 듬뿍 해서 먹어야 되나.
아, 이거 참 맛있더라고. 건강에 좋을 것 같아, 이거. 영화에서 보면 이게 성룡이 막 이런 거 먹고 중국 애들 이거 먹는데 궁금했었는데 여기 와보니까 이거 뭐 무슨 채라 그러지 이거를? 그거 이거 맛있더라고요. 건강에 좋은 거. 얘네들 야채 김치 대신에 이런 걸 많이 먹어서.
$2.50 US money. 在马来西亚那个柔佛那个
소스, 이걸 소스만 잘 맞추면 매콤 맛있네요.
那个
약간 한국 된장 연한 거, 일본 된장 뭐 강하고, 두부 된장인데 우리나라 된장 무지 약한 거, 그건 달달한 된장 맛있는데요? 내가 또 소스를 내가 또 넣지, 또 섞어서 마늘 이런 거 땅콩. 아니, 고추 좋아하는데 이런 거 너무 매워서 배가 아파. 이거는 샀는데 잘못 사가지고 이거 별로 맛이 없어 이거. 이게 꿀통에다가 조금씩 먹어, 조금씩. 2,000원이라서 싼데, 아, 이게 다 보면 안 되네. 버리기 아까워서 그냥 먹는데 뭔지 이 열매가 후추 열매인 줄 알고 샀는데 그게 아니고 뭔 맛인지 별로 맛이 없어. 그냥 섞어서 먹어야지. 아, 이거 괜히 했다. 냄새가 안 좋아 이것도 별로. 이거 뭔지 모르겠어. 밥은 500원이니까 그냥 시켰어요. 혹시 내가 배고플 땐 자꾸 시키는데 이게 남아. <laughs> 다 먹어야 되는데 어떤 때 남아. 아, 요거는 안 남겠네. 뭐 국수만 있어서 고기가 있으면 배부른데 국수만 있으니까 금방 꺼져. 그러니까 밥 먹으면 되지. 밥 말아서 먹으면 되네. 갑자기 황급히 도망가. <laughs> 황급히. 아유, 나 인상은 참 좋은데 나는 그때도 인상 너무 좋고 착하더라고. 얼굴 보니까 야 이런 좀 의심이 가면서도. 근데 한국도 저런 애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날치기 해가지고 다 파는 거죠, 여기다 이런 거. 한국도 많아요. 한국도 핸드폰 날치기 하다가 이런 중국이나 이런 데 다 팔잖아요. 그 아마 조직이 있을 거야, 조직이. 모집책이 있고 그거 다 모아갖고 오면은 이제 중국이나 이런 데를 보내는 거지. 근데 경찰인 줄 잡아 신고해버려. <laughs> 한국도 그런 애들 많아져. 그러니까 내 것도 아마 이게 웬 떡이하고 주워다가 근데 싼 거예요, 내 거는. 왜냐면 오래됐고 기종이 오래된 거였을 거예요, 이거. 5A. 내 거 기종 오래된 거일 때 준 거였거든. 그렇게 비싸진 않을 거야, 내 거는. 지금 똥값이 됐을 거야. 그래도 얘네들한테는 엄청나죠. 그 어떤 거 나랑 비슷한 거 보니까 18불에 올려놨던데 그 내 건 줄 알았어. 18불에 올려놨더라고. 사양이 오래돼가지고. 근데 나한테 쓸만하죠. 엄청 좋은데 나한테는 사진 찍고 동영상 편집하고 영어 저 뭐야 유튜브 공부하고 인터넷 보기 유튜브 보기엔 딱 좋은데. 응, 내가 실수한 거지. 화장실에 놓고 나온 게. 다른 사람 날치기 하느라고 오토바이 타고 막 목숨을 걸고 날치기를 하는데 나는 갖다 줬으니 화장실에다. 근데 가져오질 않아. 안 오는 거 보면. 보통 그 분실물 생기면은 여기 분실물 센터 오피스 같은 데가 갖다 준대. 근데 누가 갖다 줘 그래. 몇 번 갔는데 안 왔대 그런 거. 전화 준다는데 전화도 안 오고. 이거 전화가 안 할 수가, 내 전화 지금 충전 안 해가지고 돈 충전 안 해서 안 되는데 일부러 안 해, 일부러 안 해. 충전하는데 돈 쓰지도 못하고. 간장은 좀 더 넣어.
아니 뭐 원수는 아닌데 내가 그때 안 샀거든. 아, 사고 싶었어요. 되게 사양이 좋더라고. 삼성 거라고 딱 나오고 그 메모리 칩이 엄청 높은 거였어요. 그 비싼 거든. 근데 그걸 너무 또 싸게 판 300불이만 달라 그래서 좀 그게 그래서 의심했지. 살까 말까 고민하고 있어요. 지금 하나 싼 거로 한 300불이면 30만 원. 그렇지. 30만 원짜리 그거 샀으면 대박인데 30만 원짜리 아까운 것 같아. 근데 좀 나중에 후회를 했는데 지금 여기서 또 만났어요. 원수도 아닌데 왜 도망가? 원수는 외나무 다리인데. 여기는 막 밥을 많이 줘갖고 여기 얼마치인지 한 7불 되나? 또 5불 되나? 아, 5불 얼마일 거예요. 이거는 누들이라서 조금 싸네. 고기 들어가고 이러면 좀 비싼데. 보통 19, 어저께는 19불, 19불이면은 아, 4, 4, 5, 20, 4, 5, 20이니까 19불이니까 4, 5불 얼마인데 거기다가 뭐 티 마시고 김치 하나 시켜갖고 9불, 9불, 7불 얼마 나왔던가? 9불 얼마 나왔어. 7불, 아, 7불 50이었던가? 근데 오늘은 이거 하나 시켰는데 오늘도 이거 어저께보다 조금, 오늘도 7불 얼마 나오겠다. 아, 6불? 음료수 안 시켰으니까. 내 입맛에는 괜찮아. 달달하고 <laughs> 단 거 싫어하는 사람은 김치 생각나지 뭐. 이거 먹으면 중국 음식은 뭘 마파두부 뭐 이런 거보다 꼭 김치 생각이 나. 중국 특별히 달달하고 느끼하잖아요. 기름지고 달달하고 기름지고 느끼한 건 김치 생각, 김치가 딱 어울리죠. 김치맛. 얘네들은 시커먼 소스가 많이 있어요. 잘만 맞추면 되는데 김치 맛 찾기 힘들죠 여기가. 어저께는 백김치하고 거의 비슷하더라. 백김치. 그냥 하얘서 먹어봤더니 진짜 백김치 같아. 느낌에. 그거 하나 맛있었는데 어저께 먹었으니 오늘 딴 거. 근데 이건 좀 별론데 뭐 이거는 나름대로 맛은 있네. 얘네들 이거 많이 먹잖아 이거. 야채. 건강을 위해서 야채 많이 먹으라. 고기 많이 먹으니까 이거 얘네들 많이 먹는데 중국 애들 영화 보면 이런 거 항상 먹는다 하잖아.
싱싱하네. 간은 안 돼 있어요. 우리나라 이런 거 간을 딱 하잖아요. 이렇게 소금물에 넣어가지고. 근데 간이 안 돼 있네. 태안방주 간을 갖다 소금물에 간을 해서 간이 안 돼 있어요. 소금물에 살짝 절여가지고 하면 맛있겠는데 이거. 소금이 비싸니 뭐. <laughs> 소금을 갖다 여기다가 팔아야 되나? 그냥 생거 이렇게 살짝 데쳐가지고 하니까 말하자면 건강에 좋겠네요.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 아무 맛이 없어요. 양념 안 하면 그냥 건강한 맛이네. 건강을 위해서 좋겠네. 아무것도 없으니까 짠 것도 없고 단 것도 없고. 근데 여기 누들하고 저런 소스를 찍어서 먹으니까 너무, 너무 싱거우니까 담가서 먹어야겠다. 담가서 먹으면 맛있어요. 간이 좀 배니까. 아, 벌써 또 20분이나 돼서 이거 찍어놓고 올리지 못하는데 핸드폰 꽉 차겠네. 지워버려야지. 취미생활 하나, 이제 본격적으로 방송 취미생활이네. 올리지도 못하고. 올리기도 좀 그런 것도 있지만 불이 나게 도망가네. 카메라를 틀어놓고 있으니까 이게 좋은 것 같아. 이거 하고 있는데 이상한 놈들 못 와요. 잘못하면 자기 얼굴 찍힐까봐. <laughs> 어느 교회를 갔는데 교회 가서 예배 같은 거 은혜스럽게 이제 촬영을 하는데 여기 물어보거든. 내가 이거 촬영해도 되냐 그러니까 옆에 사람들이 뭐 모르겠대 그냥. 그래갖고 그런 거 촬영하고 돌아와서 또 물어봤지. 그 스텝 같은 아주 할머니인가 아줌마 할머니한테. 그때는 애들 이렇게 또 애들 막 재밌게 놀더라고 교회. 여기나 외국 사람들은 애들도 같이 뒤에 있잖아요. 뒤에서 놀고 있잖아요. 큰 애들은 나가서 뭐 주일학교 하고 그 어린애들은 엄마 뒤에서 있는데 내가 찍어도 되겠냐고 이제 뒤에서 속삭였더니 찍지 말래. 인상을 잔뜩 우드른 <laughs> 거 붙이고 웃으면서 아니라 그러면 되는데 살짝 놀라면서 막 얼굴을 막 부라리는 것 같이 하면서 여자 할머니가 찍지 말래. 그래서 표정으로 찍지 말라는 거지, 표정으로. 그래서 알았다 그러고 안 찍었지. 그러고서 앉아있다 앞에만 이제 예배하는 거 이렇게 예배나 그런 거 좀 많이 하잖아요, 돌아다니면서. 예배 은혜스러운 거 찍고 그렇게 하고 하는데 다 끝나고 나서 때 막 승질을 부리면서 화를 막 내. 내가 왜 그러나 했더니 왜 찍었냐 애들을, 자기 손자들을. 그래서 나 손자 찍지 않았는데 그 내 앞으로 애들이 뛰어다니니까 찍은 줄 알아나 봐. 애들이 막 피하고, 이제 한국 사람이 없으니까 막 교육을 받았나 봐. 카메라 같은 데 노출되지 말라고. 애들이 지나가면서 나를 보면서, 근데 호기심에 그러는 거지 애들은 막 한국 사람. 그러다가 막 훈련 이제 얘기는 들었나 봐. 카메라에 찍히지 말고 한국 사람 이상한 사람들 와가지고 애들 사진 찍어다가 <laughs> 어린애들도 시집가고 뭐 뭐지 그래서 그런가 봐. 아니면 뭐 유괴해 갈까 봐 그러는지. 애들이 막 장난으로 소리 막 하면서 피해 이렇게 뛰어가는 걸 봤나 보지. 나는 내가 뭐 찍었나 지네가 예배 다 끝나고, 예배 다 끝나는 그 내가 이렇게 앞에 좀 예배 끝난 다음에 앞에 강대상 좀 이렇게 사진 좀 찍어 가려고 이렇게 한 카메라 이렇게 들고 카메라만 보자마자 바로 이제 내 몰래 찍어 앞에만 강대상만 찍어 애들 안 찍고. 근데 갑자기 어떤 애가 지나가면서 뭐 약간 소리 지르면서 이렇게 한 걸 봤나 봐. 그 내가 찍었나? 지네가 나가면서 나 쳐다보고 왜 쳐다봐? 한국 사람 쳐다보다가 그러니까 훈련을 받았겠지. 그런데 그 중요한 건 왜 거기서 처음 온 사람한테 내가 뭐 유괴범이고 요즘 조심해야 돼. 폭탄 들고 와서 폭탄 들고 와서 가방 놓고 가서 폭탄 터뜨려갖고 수백 명 죽었잖아, 스리랑카에서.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내가 뭐 내 배낭은 조사 안 하던데? 배낭 하나 항상 들고 다니고. 그러니까 자기 손자 손녀 찍어갖고 찍지 말라는데, 근데 왜 중요한 건 왜 이렇게 승질 그래 예배 시간에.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잘 타이르면. 그리고 그럼 써붙였어야지. 교회 입구에다가 촬영금지 뭐 이런. 아, 기분 나빠서 다시는 안 갈 거야. 인생을 마귀 현상으로 해놓고. 나도 당할 땐 그러겠지. 아, 그래 인상 기분 나빠갖고 그냥 은혜 예배 잘 드리고선 나오는데 기분 엄청 나쁘더라고. 다시는 안 가요. 거기 이제 좀 인터내셔널 예배로 좀 영어도 하고 편안하게 예배 드리려고 했더니, 거기는 이제 앞으로는 나 혼자 예배 드려야 되겠어. 역시. 한국교회 가면 자꾸 물어보고, 또 목사라면 왜 여기 혼자 여기 신천지 온 줄 알고 그런 사람도 있어. <laughs> 신천지 온 줄 경계해, 경계. 또 하나 껴쳐서 캐먹고 짜증나게.
예배만 드리고 조용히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꾸 한국 사람들 붙잡아갖고 물고 막 이러니까 친하게 하려고. 뭐 나쁜 건 아니지만 난 싫거든. 나는 오래 있을 것 사람도 아니고 나도 내 나름대로 사역들이 있으니까 귀찮아서 아예 한국 교회는 거의 안 가요. 100% 한 번 갔다 안 가요 이제. 여긴 큰 교회들은 그냥 앉아가지고 조용히 있다 나오면 되는데 여기는 작으니까 앉으면 바로 또 뭐 누구 만나고 그러고 뭐 인사하고 가자고 이러니까 몇 번 내가 피곤하더라고. 한국에서도 그러고 여기도 그러고.
较大淡薄，你本都嘛袂起。
나 혼자 예배 드려야지 뭐.
我
그쵸. 저는 이문동에 살 때 제일 좋았어. 나 혼자고 한 명, 두 명하고 애들 오고 그러니까. <laughs> 남의 교회 가면 진짜 남의 교회야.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인데 <laughs> 남의 교회더라고. 그럴 수밖에 없지 뭐. 나도 그러겠지 뭐. 하나님 맡겨주시니까 그 사람 교회겠지 뭐. 그래갖고 다른 교회 가면은 은혜 받으러 가도 은혜는 받아도 사람들하고는 만나 좀 그래. 그 사람들도 경계를 하고 나도 경계를 하고. 달아서 좋으네. 달아서 밥이 달아. 이 정도 단 건 괜찮아요. 너무 달지 않으면.
啊，那个。